이게 국이라고 끓인 거냐? 다신 국거리 잡지 마라! 죄송합니다, 어머니. 제가 잘못했어요. 금방 다시 끓일게요.
저는 이미 이혼한 며느리입니다. 그런데 시어머니가 들어가 계신 실버타운에 꼭 찾아오는 사람은 언제나 저뿐입니다. 결혼했을 때부터 시어머니는 제가 하는 말, 하는 행동, 하는 집안일까지 하나하나 트집을 잡으셨습니다. 우리 집 며느리 된 이상 내 생각은 필요 없다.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매일 숨을 죽이고 살았죠. 남편도 시누이도 시동생도 아무도 저를 제대로 편들어주지 않았습니다. 아이들이 다 클 때까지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 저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그 집 문을 조용히 나왔습니다. 그런데 세월이 흘러 시어머니가 실버타운에 들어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아이들 대신 제가 조용히 그곳을 찾아가게 됐습니다. 처음 면회실 문을 열었을 때 저를 본 시어머니 표정은 놀람, 당황, 그리고 어딘가 모를 두려움이 섞여 있었어요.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를 찾아오는 사람은 전 며느리인 저 하나뿐이더군요.
클릭 두 번.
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고 믿기 힘든 한마디를 하셨습니다. 이혼한 며느리인 저에게 시어머니가 저에게 어떤 말을 한 걸까요? 평생 고부 갈등으로 싸우다 헤어진 우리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그 뒤에 이어진 시어머니의 진짜 속마음과 우리 가족의 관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는 본 영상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.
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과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.